안녕하세요. 다낭 비키즈입니다. 지금 다낭에서 가장 유명한 두 군데를 왔는데요. 하나는 다낭에서 유명한 바빌론 스테이크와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하와이 노래방입니다. 이 두 곳이 굉장히 다낭에서 지금 가장 핫하고 유명한 곳입니다. 내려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녁 시간이 조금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네요. 테이블에. 네, 바빌론 스테이크. 네, 좀 이따가 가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옆에 바로 하와이 노래방. 지금 밖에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이 세워져 있네요. 네. 입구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저 소파에 사람들이 앉아있네, 아가씨들 앉아있네요. 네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가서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